있잖아, 내가 함께플레이의 꿀팁을 알려줄게. 단, 이건 비밀이야. 두려워 마야. 연기할 때 두려우면 안 돼. 용기를 가져봐.
파이팅! 영상 함께 플레이잖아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뭐든지 힘내.
실수 오케이. 연기할 때 실수할 수 있어. 실수 오케이.
친구들을 사랑해줘야 돼.
할 수 있어. 함께 플레이를 할 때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면 할 수 있어.
함께 플레이는 무조건 함께 해야 돼.
영상을 편집 못해도 잘했고 그 다음에 연기를 못했어도 잘했어 라고 칭찬하고 그 다음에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.
완벽하지 않아도 돼. 함께플레이 할 때 완벽하지 않아도 돼. 즐겁게 해.
함께 플레이는 도와주면서 하는 거야.
하나, 둘, 셋.
다 같이 하면 뭐든지 할 수 있어.